빨주노초 파남보 다양한 세계 4학년 1반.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 성장을 쑥 할 준비가 되어 보입니다. 그럼 힘차게 국어 수업 시작해 보겠습니다. 수업에 앞서 선생님이 준비해온 인형극을 잘 보세요. 뿅! 얘들아 안녕? 나 우리 반의 마스코트 일론 머스크야. 내가 드디어 우주선을 우주로 쏘았어. 이 소식을 사람들한테 말했더니 뉴스 기자들이 나한테 이렇게 말하는 거야. 그거 사실 맞습니까? 의견 아니에요? 얘들아, 내가 아직 한국말이 서툴잖아. 사실은 뭐고 의견은 뭐야? 도와줘. 뿅! 여러분, 일론 머스크의 이야기를 잘 들어보았죠? 그러면 이 이야기를 듣고 무슨 생각이 드는지, 그리고 오늘 무엇을 공부하면 좋겠는지 한번 발표해 볼까요? 바른 자세로 손을 들고 있는 RM 말해주세요. 사실과 의견이 무엇인지 알아보고 싶다고요? 또 보충 의견 진. 사실과 의견을 구별해 보자고 하네요. 그래서 일론 머스크를 도와주자고 말해주었어요. 선생님이 여러분의 의견을 모아 오늘 공부할 학습 문제와 학습 활동 준비해 보았습니다. 다 함께 힘차게 읽어볼까요? 학습 문제입니다. 사실과 의견을 구별해 보자. 그리고 학습 활동 1. 사실과 의견 구별해 보기. 이것은 짝 활동입니다. 학습 활동 2. 사실과 의견 표현하기. 모두 활동입니다. 오늘 수업을 하면서 선생님이 여러분을 교사의 돋보기로 관찰할 거예요. 얼마나 열심히 참여하는지, 그리고 얼마나 협력하는지를 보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활동의 문 활짝! 첫 번째 활동입니다. 사실과 의견을 구별해 보겠어요. 짝 활동입니다. 모두 교과서 19쪽을 펼쳐주세요. 활동 안내하겠습니다. 1. 교과서 19쪽에 있는 자료 1을 읽고 이게 사실인지 의견인지 구별해보기. 2. 왜 사실이라 생각했는지, 왜 의견이라고 생각했는지 짝과 토의한 후에 내 생각을 한 줄씩 적어보기. 활동 시간은 얼마 필요할까요? 3분이요? 선생님이 넉넉하게 8분 주겠습니다. 활동을 시작해주세요.
지호는 지금 사실과 의견을 구별하지 못하고 있군요. 그럼 지호야, 선생님과 함께 활동 일을 살펴봅시다. 지호의 짝 민지도 함께 참여해주세요. 지호는 축구를 참 좋아하죠? 그럼 올림픽보다 월드컵이 더 재미있다. 이 말에 동의하나요? 축구 팬이기 때문에 동의하지 않는다고요? 그럼 지호는 이거를 사실이라고 받아들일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이런 거를 의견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지호와 민지 협력하여 활동을 잘 마무리해 주세요. 모든 친구들이 초록 깃발을 들고 있네요. 활동을 마무리해 주세요. 그럼 여러분의 의견을 발표하기 전에 선생님과 함께 선생님과 함께 간단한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다가가면 사실인지 의견인지 대답을 해주세요. 올림픽보다 월드컵이 더 재미있다. 의견! 서울은 대한민국의 수도이다. 사실! 이렇게 해서 선생님과 함께 교과서 19쪽에 있는 자료 1위 사실인지 의견인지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을 들어보았습니다. 자, 그럼 선생님과 함께 친구들 앞에서 짝토의 내용을 발표해 줄 용감한 친구 있을까요? 정국과 수영 앞으로 나와주세요. 친구들의 짝토의 내용을 들으면서는 친구사랑 학습지에 궁금한 점 한 가지를 적어보도록 합시다. 문장이 길다면 단어 하나로 표현해도 좋습니다. 정국과 수영의 짝토의를 들어보고 궁금한 점이나 또 다른 의견, 그리고 질문이 있나요? 화진이, 서울은 살기 좋다가 화진이는 사실이라고 생각하는데 왜 수영이랑 그리고 정국이는 의견이라 했는지 궁금하다고 했습니다. 화진이 좋은 질문해 주었습니다. 그럼 화진이의 궁금증을 해소하기 위해 우리 다 같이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선생님이 크게 말하면 동그라미 혹은 X, 여러분의 마음을 표현해 주세요. 서울은 살기 좋다. 셋, 둘, 하나. X를 한 친구도 있고 동그라미를 한 친구도 있어요. 이렇게 동그라미와 X, 즉 찬성과 반대가 나뉘는 것을 의견이라고 한답니다. 화진이 이해가 되나요? 모든 친구들도 이해가 되는지 공감의 하트를 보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또 다른 질문 있습니까? 네, 영민이.
2018 올림픽은 평창에서 열렸다는 게 이 두 친구는 사실이라고 해줬는데 이게 왜 사실인지 영민이가 물어보네요. 자, 좋은 의견 있나요? 미영이가 사실은 과거 혹은 지금 그리고 나중에 일어날 일이라고 말해주었어요. 즉 모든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이게 되는 게 사실이라고 정리를 해주었어요. 모두 공감의 하트를 보내고 있습니다. 영민이도 이해가 되나요? 좋습니다. 이렇게 하여 다양한 친구들의 짝토의 내용을 들어보았습니다. 그럼 선생님과 함께 두 번째 활동으로 출발! 두 번째 활동입니다. 사실과 의견 표현하기예요. 모둠 활동입니다. 지금부터 4명씩 6모둠으로 만들어주세요. 활동 안내해드리겠습니다. 1. 교과서 20쪽에 있는 그림을 관찰하세요. 2. 그림을 보고 사실 한 문장, 의견 한 문장을 만들어 봅니다. 3. 내가 만든 사실과 의견 문장을 모둠원들과 발표하고 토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활동 시간은 얼마나 필요할까요? 10분이라고요? 선생님이 15분 드리겠습니다. 모둠 활동 시작하기 전에 우리 학급의 모둠 구호 힘차게 외쳐볼까요? 빨주노초 파남보, 다양한 성장을 존중. 활동을 시작해주세요. 지금 신자는 사실과 의견을 구별하는 게 약간 어려웠군요. 아까 지호도 사실과 의견을 구별하는 걸 어려워했어요. 지호는 이제 사실과 구별을 잘 이해하고 있네요. 지호가 신자에게 도움을 줄까요? 신자도 이제 이해가 된다고요? 협력하는 협력 모둠 친구들 선생님이 응원합니다. 미리는 지금 손이 불편해서 모둠 활동에 참여하기 어렵다고요? 선생님이 미리에게 주었던 태블릿을 열어볼까요? 자동 음성 완성 기능을 사용하면 미리의 생각을 문장으로 쉽게 나타낼 수 있을 거예요. 미리와 존중 모둠 선생님이 열심히 활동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활동을 마무리해주세요. 바른 자세로 앉아있는 참여 모둠부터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의 발표를 들으면서는 친구사랑 학습지에 궁금한 점을 한 가지 적어봅시다. 존중 모둠의 발표를 듣고 여러분이 친구사랑 학습지에 작성한 걸 발표해 볼까요? 네, 건배.
학생들이 무서워하는 것 같다는 의견을 존중 모둠에서 내어줬는데 건대는 학생들이 열심히 공부하는 것 같다는 의견을 내어줬다고 잘 말해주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모둠의 발표를 들어보았습니다. 이번 학습 시간에 열심히 참여하였는지 자기평가를 해보겠습니다. 엄지 엄지척! 24명의 어린이들이 모두 엄지를 들고 있어요. 선생님이 여러분이 열심히 공부한 것 같아 정말 뿌듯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우리 반의 협력숲에 협력나무를 한 그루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참여한 우리 반에게 스스로 칭찬의 구호 외쳐볼까요? 잘했어! 이렇게 해서 여러분에게 성장이 일어났습니다. 그럼 선생님과 함께 이번 학습을 마무리하는 정리활동으로 출발! 이상입니다.